네, 안녕하세요. CY어학원에서 군사통역 강의하는 강천호 강사입니다. 오늘은 그 LGBTQ 아시죠? 성소수자를 그 통칭해서 나타내는 LGBTQ로 상징하는 깃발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자료 있는 화면으로 옮겨 보시겠습니다. 자, LGBT, L, LGBTQ 그 pride flag라고 이제 이게 금지된다는 그 내용인데요. 미국에서 군사 시설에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특정해서 VA facilities 보훈 시설에서요. 이 pride는 그 뭐, 자긍심 뭐 이런 식이 될 텐데 이건 그 고유명사식으로 해석을 통상 안 하죠. 그냥 pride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어, 무지개 색깔로 무지개 색깔을 넣은 이런 깃발을 나타내죠. 그 성소수자를 상징하는 그 색으로서 다양성이라고 해서요. 자, 이제 정리를 해보시면서 그 저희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그 사용했던 지문 등 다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시면은 첫 번째 제목은 제가 방금 전에 그 봤죠? LGBTQ, 레즈비언, 게이, bisexual, transsexual, queer 뭐 이렇게 해서 각각 다 따로따로 나오면 해석이 다 가능한데 통칭해서 성소수자 이렇게 가고 있죠. 자, 그리고 Veterans Affairs 준말인데요. VA라고 나오면 이게 특히 그 고유명사로 the 정관사를 붙이면서 the VA 이렇게 나오면 미국의 보훈처를 얘기합니다. Department of Veterans Affairs. 자, 한국의 보훈처는 그 원래 보훈은 VA, Veterans Affairs인데 한국은 그 애국자를 뜻하는 Patriot을 하나 더 넣어서 Ministry of Patriots and Veterans Affairs 이렇게 그 해석을 합니다. 자, 금주 그 보훈처 관계자들은 즉 당국은 그 신규정을 그 공개했는데요. 이를 통해서 이 성소수자를 상징하는 그 pride 기와 그리고 다른 그 비공식적 깃발을 그 보훈처 그 사무실 그리고 여타 공간에서 금지하기로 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 근본 그 조치는 그 기관의 메시지 발송의 일관성을 그 부여하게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. Official, 공식, 비공식 이렇게 되죠. Formal은 정식이 됩니다. 형식 같은 것들을 그 제대로 갖췄다라는 얘기가 되는데요. 정식, 그 비정식. 자, 그리고 교육 그 규정이 있는데 이 프로토콜이라고 해서 규범 그이라고 하는 이것과 이제 그 구분을 해서 norm, 그 사회적 규범 이렇게 표현을 하죠. 이쪽은 규약이라는 말, 통신 규약 같은 거 할 때 볼 수 있습니다. 커뮤니케이션 프로토콜 이렇게 하고요. 이게 좀 의미가 많아요. 얘는 다의어인데 외교 쪽의 의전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. 그 프로토콜. 자, 그리고 그 또 이 외교 문서로서는 의정서라고 해서 조약 같은 거에 부속서로 들어가는 외교 문서를 뜻하기도 하죠. 자, 그리고 규율은 이제 discipline 이렇게 해서 언뜻 비슷한 듯하지만 다 구분해 주셔야 되는 단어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배너는 이게 또 다의어죠. Flag처럼 그냥 깃발의 의미로 나왔습니다. 여기에서는. 그런데 이런 식의 그 상징적 묘사로 쓰일 때는 Under the banner of democracy 이렇게 되면 민주주의의 기치를 내걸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고요. 이제는 꽤 오래된 그 사건이 되겠는데 미국 버지니아 대학교의 대학생이 북한에 갔다가 이 배너, 북한의 그 배너를 떼어냈다가 그것 때문에 구속당하고 그 한동안 갇혀 있다가 미국에 와서 시름시름 앓다가 사망을 했죠. 그 그런 사건이 있었죠. 웜비어라는 학생인데요. 그 고인이 됐죠, 이제는. 그때 이게 그 벽에 붙여놨던, 크게 붙여놨던 배너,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이 현수막이라는 그 의미가 됩니다. 현수막, 배너. 그래서 깃발, 기치, 현수막 이 정도는 꼭 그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. 수요일 그 늦은 저녁에 그 발표된 그 각서를 통해 그 콜린 숲 그 미 보훈처장은 이 새로운 정책이 모든 그 깃발, 미국 성조기를 제외하고는 모든 깃발에 대해서 모든 그 보훈처 시설 그 내 표출을 그 금지하겠다라고 했습니다. 자, 이 메모는 memorandum의 준말이에요. 그 두 개, 크게 두 갈래 해석인데 공문, 그 공문이라고 해서 어떤 그 제목이 있고 연번이 달리면서 수신인, 발신인 그러면서 내용 적고 끝에 가서 직인 찍고 이렇게 특정인에게 발송하는 건데 지금 이거는 이 내용에 대해서 특정인에게만 보는 거라고 그렇게 했다는 그 내용도 없고요. 또 이렇게 모두에게 적용되는 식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럴 때 특정인에게만 보낸다라고 보기는 좀 일단 어렵죠. 그래서 이 메모라는 그 말이 각서라는 또 해석이 있습니다. 일단 먼저 각서를 그 온 국민 대상으로 주요한 내용을 담아서 내놓으면 그거에 따라서 또 이 똑같은 제목의 공문이 발송되기도 합니다. 관련해서는 저희 따로 그 촬영을 해놓은 게 있거든요. 이 메모에 대해서 나중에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한번 그 참고해서 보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요. 그래서 이번 예외 사항에는 주 그를 상징하는 주 깃발, 그리고 각군 그 깃발, 그 미국 그 기관의 그 깃발 및 전쟁 포로와 그 전쟁 행불자 그들에 대한 그 깃발 그 표출이 그 포함이 됩니다. 네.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금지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서비스는 각군 아니면 전군 그인데요. 이 branch하고 구분하셔서 이 branch는 각군 아니면 병과, 전군은 이걸로 절대 나타내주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MIA, Missing in Action, 전투 중 행불, 그 사라진 사람들 얘기하는 건데, Killed in Action, 그 전투 중 그 사망, 그 전사자 얘기하는 거죠. 그리고 이 fallen이라고 해서 또 그 전투는 나갔지만 전쟁터에는 갔지만 비전투 사망자까지 다 포함하는 그런 표현이 됩니다. 전몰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state가 이제 주 국가 상태 셋 중에 하나인데 State of the Union 이러면 미국의 그 대통령 신년 국정연설이라고 해서 연두교서라고 익히 알려져 있는 겁니다. State로 가면 주지사 시정연설 그리고 nation 각국 그 지도자의 시정연설, 자, 그다음 주 경관, 정신 상태, state, 미 본토 소식, 그리고 정세인데 여기서 of를 그 빼면 국정이나 국무가 됩니다. 뭐 완전히 다른 겁니다. 자, 그리고 주 검사와 의회. 이 지침, 그 지침은 그 공개 장소에서의 그 표출, 그리고 보훈처 그 직원들에 의한 모든 그 보훈처 시설 내 그 깃발 그 묘사에 그 적용이 되는데요. 뿐만 아니라 그 근무지 또 그 청사나 공용 그 구역 그리고 공공 그 장소 등에 그 적용이 되고 이렇게 해서 개인 각 개인의 그 폐쇄 공간 그리고 그 공용 관용차와 그 외 모든 그 공공 혹은 공공연하게 그 보여지는 그 장소에 그 적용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public in plain, 그 or plain 그 이렇게 해서 이 통상 이 문구는 누구에게나 그냥 그 감춰지지 않고 드러내놓고 그냥 보여준다는 어떤 그 강조 문구입니다. 그래서 공공연한 이렇게 해서 그 표현을 잡아주시면 좋고요. 이 cubicle이라고 해서 지금 요 밑에 보면 각 사무실에 이렇게 compartment로 나눠가지고 여기 이제 칸막이라고 그러죠. 그 안에 cubicle, 그 이 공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. Office cubicle, 그래서 각각의 폐쇄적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guidance는 미사일 쪽으로 가면 missile guidance 이러면 유도가 되는데요. 이게 그렇지 않으면 지침, 가이드라인과 똑같은 의미로 해석이 되기도 합니다. 구분을 잘 해주시면 되겠고요. 그 외에는 네, 그 joint라는 말, joint라는 말이 있는데 이 joint는 공통이 그 공, 이 지금 아까 여기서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 구역이다. 그래서 공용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공통인데요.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이 공동은 뭔가 활동을 같이 할 때 쓰는 말입니다. 그래서 공동 경비 구역, 그 남북한이 함께 그 경비를 서고 있죠. 그 one team은 아니더라도. 그래서 그럴 때 공동. 그렇지 않고 군사적으로 이제 가서 one team이 돼서 군사작전 같은 걸 할 때는 각 군이 함께 할 때, 육군 공군대가 함께 할 때 합동이라고도 합니다. 그것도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이 콜린스 그 보훈처장의 그 명령은 그 구체적으로 그 과거의 그 보훈처의 그 지시사항을 그 취소를 하는데, 이 지시사항의 그 내용은 그 성소수자의 그 pride 기를, 그러니까 pride의 그 달에 그 표출하는 것을 허용했었습니다. 전통적으로 6월에 그 준수가 되는 행사이죠. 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미국의 성소수자 깃발 금지 소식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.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